2022 ICT 산업전망 컨퍼런스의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일차인데요. 이 세션은 디지털 가상경제의 확장이라는 주제로 발표와 토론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저는 좌장을 맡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박원재입니다. 최근에 메타버스에 관한 관심이 지대한데요. 아마도 여러분들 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세션의 주제가 메타버스를 포함한 가상공간 또는 가상경제에 관한 것이어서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이 세션에서는 두 분의 발표가 있고요. 이어서 간단한 토론이 진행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의 이건복 상무님께서 메타버스 기술 스택과 유례없는 컴퓨터 혁신과 관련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이건복 상무님은 마이크로소프트 아시아 IoT 사업부 팀장으로 재직 중으로 계시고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최고 기술 책임자를 역임하셨고, 이전에는 닷넷 엑스퍼트의 대표이사로서 다양한 솔루션 개발과 컨설팅 경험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건복 상무님을 모시고 첫 번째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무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이건복입니다. 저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현재 IoT 사업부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한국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지역까지 합쳐서 지금 IoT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현실과 비현실의 공존, 확장 가상세계인 메타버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현실과 비현실의 공존이라는 부분들은 아마 좀 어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근데 하지만 아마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는 워낙 많이 들으셔서 그렇게 생소한 이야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 메타버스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를 해보면 어떨까요? 아마 이미 많은 분들이 메타버스에 대한 설명을 다 들으시고 메타버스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아마 이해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는 뭐 가상세계 또는 추상화된 세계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있던 어떤 버추얼 월드를 가상세계라고도 얘기했는데, 그럼 메타버스는 좀 무슨 차이가 있길래 이런 다른 메타버스라는 용어를 쓰게 됐는지 아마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흔히 우리가 메타데이터 하게 되면 데이터를 설명하기 위한 데이터, 메타 이론이라고 하게 되면 이론을 설명하기 위한 이론으로서 흔히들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메타버스를 가상세계 또는 추상화된 세계라기보다는 세상을 설명하기 위한 또 다른 세상이라고 이해를 해보면 어떨까요? 좀 더 그러면 이런 메타버스에 대한 의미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은 더 폭넓게 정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디지털 트윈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이야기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디지털 트윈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를 구성하고 있는 이런 사물들, 구성 요소들에 대한 부분들을 현실에 있는 사물들을 가상 공간, 즉 디지털화 시켜서 표현하는 그 쌍둥이 같은 컨셉으로서 현실에 있는 부분들을 그대로 디지털에도 그런 개념적으로 존재할 수 있고, 또한 현실 공간에서 발생된 센서 데이터들을 그대로 디지털 공간을 보내서 동일한 어떤 속성이라든지 아니면 특성을 가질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이 바로 디지털 트윈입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에서는 여러 가지 사물이 등장할 수 있고 그 공간 안에서 여러 가지 어떤 현실계의 어떤 사물들을 표현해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디지털 트윈이 같이 조명을 받고 있고 그런 의미론적으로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그 가상세계와의 어떤 메타버스를 바라볼 때 조금은 차이점이 있다라면, 가상세계는 순수하게 가상 공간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얘기를 했다라면 메타버스는 그거와는 조금 다르게 현실 세계에 대한 부분들을 반영을 하고 있고 현실과 가상세계를 좀 접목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의 역할이 분명히 있고요. 가상 세계에서의 역할이 분명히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데이터를 sensing을 한다든지 추론을 한다든지 실물과의 연동 또는 사용자와의 어떤 상호작용, 이런 부분들을 현실 세계에서 하게 되고요. 이런 현실 세계에서 발생된 데이터들을 그대로 가상 세계에서 와서 이 가상 세계에서는 조금 더 현실에서 하지 못했던 분석이라든지 다량의 데이터를 저장한다든지 또는 그래픽적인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그런 컴퓨팅 자원을 활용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가상세계에서 벌어지겠죠. 그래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상세계와 현실세계의 어떤 접점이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의 또 다른 그런 중요한 차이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단적으로 이런 예가 어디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아마 실내에서 운동을 하기 위한 이런 자전거인데요. 이 자전거에 센서가 달려 있고요. 그런 센서 정보를 이런 인터넷 공간 어딘가로 보내게 되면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서 가상 공간에서 여러 사람들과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이런 서비스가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뭐 날씨가 원래는 추운 때 아니면 외부 기상 조건이 안 좋을 때 또는 아주 야간에 이런 운동을 하기 위해서 개발이 시작이 된 건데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 아주 유용하게, 왜냐하면 대부분의 자전거 대회가 사실 이런 코로나로 인해서 전부 취소가 됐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과 연동이 되고 연결이 돼서 운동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사람의 자전거를 타는 행위 자체는 현실 공간입니다. 그럼 현실에 이 사람이 자전거를 탔다라는 행위 자체가 디지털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과 공유되기 위해서는 sensing이라든지 네트워크라든지 이런 기술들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사람들은 기존에 자기가 가보지 못한 장소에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이런 경험도 하게 되고요. 또 수많은 사람들과 경쟁하기도 하고 또 협력하기도 하면서 자신의 몸을 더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겠죠. 완전히 가상 공간도 아니고요. 완전히 현실 공간도 아닌, 즉 가상과 현실이 결합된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디지털 트윈에서 조금 더 알아본다면요. 디지털 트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현실에 있는 부분들이 디지털 공간에 어떤 쌍둥이처럼 존재를 한다라고 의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아마 여러분들 궁금하게 생각하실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술이라면 이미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이미 공존하고 있는데 굳이 그런 걸 이런 쌍둥이 같은 컨셉으로 디지털 트윈으로서 표현을 해야 되느냐라는 어떤 궁금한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아마 소규모의 어떤 센서라든지 소규모의 어떤 사물에 대해서는 아마 생각하고 계신 것처럼 그렇게 이런 디지털 트윈과 같은 컨셉이 없이도 충분히 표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약에 표현을 하는 대상들 자체가 작은 사물이나 아니면 소규모가 아닌 빌딩 전체 또는 빌딩이 아니라 여러한 빌딩이 구성된 어떤 스마트 시티와 같은 이런 큰 단지 또는 하늘 단하한 어떤 기계가 아니라 여러 기계가 복합된 이런 공장 또는 공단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표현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어떤 사물을 모델링하고요. 그런 모델들이 서로 그러한 표준들을 서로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는 이런 디지털 트윈들이 만들어진다면 가상 공간에 이런 디지털 트윈들을 만들어서 분석도 해보고 시뮬레이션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즉 이런 디지털 트윈은 현실과 가상세계 간의 어떤 정보를 동기화함으로써 조금 더 현실에 대한 반영된 데이터를 가상 공간에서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있고요. 그런 받아들인 데이터를 기반으로서 분석도 해볼 수 있고 시뮬레이션도 해볼 수 있고, 만약에 분석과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라면 다른 말로 얘기를 하자면 이 현실에 바탕에 둔 정보를 기반으로서 과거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시 전후에 복잡한 상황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모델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머신러닝 같은 그 부분들 이용을 해서 이 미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한 부분들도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것들이 이런 디지털 트윈과 메타버스를 활용하는 또 하나의 어떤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실 세계와 가상 세계에 대한 부분들을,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을 동기화한다라면 당연하게도 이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어떤 인터페이스 장치들이 필요하게 될 겁니다. 제가 실물에 있는 어떤 장치를 보고 있는데 그 발생된 어떤 복잡한 센서라든지 눈에 보이지 않는 장치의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서 별도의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랩탑이라든지 태블릿을 활용할 수도 있지만 좀 더 그거보다는 자유롭게 시각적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어떤 holographic 같은 장치를 겹쳐서 본다라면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즉 물리적인 환경과 디지털 환경을 결합시켜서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사용자는 본인이 아주 편안한 그런 상호작용 방식, 현재 자기가 보고 있는 시각이라든지 아니면 음성인식 또는 손동작을 이용을 해가지고선 이런 물리적인 환경과 디지털 환경에 대한 부분들을 상호작용하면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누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예로 한번 제가 이 스마트 팩토리를 데모에 대한 영상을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실제로 공장에 대한 부분들을 holographic으로 모델링 한 거고요. 그래서 공장에서 발생되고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어떻게 사무실에 있는 사람이 공장에 있는 환경들을 이해하고 모니터링 할 수 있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영상을 보시게 되면 일단 사용자가 사무실에서 holographic을 이용을 해가지고요. 물론 이런 holographic을 보기 위해서는 특수한 홀로그램을 볼 수 있는 홀로렌즈와 같은 장치 또는 기타 장치가 필요할 수가 있고요. 보시게 되면 이런 holographic이 제 눈앞에 사무실에 딱 나와서 실제 공장을 모델링한 holographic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약회사 공장이어서요, 무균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으로 잡아서 들어 올린 다음에 3층에 있는 무균실의 상태를 이런 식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온도라든지 아니면 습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런 무균실 상태가 안 좋다라면 일정 숫자가 넘어가게 되면 작업자한테 알림을 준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가능하겠죠. 이제는 뭐 3층 무균실을 떠나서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해가지고선 5층 제1 무균 반응실에 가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떤 상태로 기기가 작동되고 있는지 아니면 온도라든지 습도에 대한 부분들을 기존의 어떤 텍스트만의 위주가 아니라 이렇게 holographic 위주로 본다라면 좀 더 현실감 있게 그 공장의 상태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실제 공장을 한번 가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프로그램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복잡한 매뉴얼을 읽고 공부를 해야 된다거나 특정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복잡하게 그것을 학습할 과정 없이 그냥 이런 holographic을 손으로 직관적으로 만지면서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듯이 우리가 어떤 것이 현실이고 어떤 것이 디지털 가상의 데이터일까요? 현실 공간에서 디지털 이런 컨텐츠를 이용을 해서 사용자가 확대도 하고 잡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별도의 어떤 복잡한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아도 원격에서 실제 운영이 되고 있는 공장의 상태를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메타버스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그냥 가상 공간에서 발생되는 그런 부분들만 생각하기 쉽지만 어떻게 보면 가상 공간에서 우리가 현실에 대한 내용들을 끌고 와서 현실에서 할 수 없었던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진정한 메타버스의 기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 물리적 자산에 대한 부분들을 sensing을 할 수 있고 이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이런 정보를 동기화하는 기능들이 먼저 첫 번째로 구성이 되어야 될 거고요. 그걸 기반으로서 들어온 데이터를 디지털 트윈 형태로 모델링 할 수 있는 이런 모델링 단계가 필요하게 되고, 이런 모델이 다 구성이 됐다라면 원격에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마 가장 첫 번째 단계에서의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고, 데이터가 충분히 누적이 됐다라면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서 과거를 추적하고 분석할 수 있는 기능들을 우리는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미래를 예측하고 실제 발생되지 않았던 부분들에 대한 시뮬레이션이라든지 자율화 제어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holographic을 이용해서 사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인 메타버스를 구성하고 있는 기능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를 너무 가상 공간에서만 벌어지는 일이고 현실에 대한 부분들과 어떤 선을 긋게 된다면 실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이 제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대부분의 메타버스의 기능이라든지 메타버스의 서비스라고 불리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실제 우리 업무와는 좀 동떨어진 엔터테인먼트 위주의 어떤 게임이라든지 오락, 유흥에 대한 부분들만 되고 있는 부분들이 현실의 어떤 부분들을 반영할 수 없고 현실과의 어떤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지기 어렵기 때문에 일단 현재 단계에서는 그런 컨텐츠가 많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기업적인 입장에서 본다라면 메타버스의 이런 가상 공간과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용을 한다라면 더 많은 수익과 미래에 대한 어떤 혁신을 이루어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대상을 바꿔서요. 이런 사물에 대한 어떤 부분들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떤 커뮤니케이션 또는 협업 이런 측면에서 본다라면 메타버스가 제공해주는 장점, 또 다른 기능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소나 공간의 제약 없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올 초에 마이크로소프트 메쉬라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저희가 드렸고요. 현재는 private preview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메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원격 화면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바로 옆에 동일 공간에 존재하는 어떤 그런 느낌 형태로 회의를 진행할 수 있고, 같은 어떤 내용을 보면서 동시에 경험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다양한 장치, head mount display라든지 태블릿과 같은 그런 장치 또는 장소에 상관없이 여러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공해주는 플랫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onnection is a spark that gives our lives meaning.
네, 영상을 보시면 홀로렌즈를 쓰고 있는 사람이 원격에 있는 사람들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보여주고요.
It drives us to seek out others who feel the same way.
그래서 원격에서도 이런 회의를 할 때 holographic으로 눈앞에 사람이 나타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Why don't you input the data and we'll take a look together.
한번 영상을 보실까요?
Hey, Mari, what you got for me?
To find those who share our views yet offer different perspectives.
新しいデータ があるんですけど、ブロック載せてもいいですか？そうですね。Look over here.
Challenge us with new ways of seeing.
Is that I think we should.
Deepen our understanding and enrich our lives.
最后一笔的时候，往前。
Great things happen when we commit to something bigger than ourselves.
Take a closer look at it.
Place this here. Let's see how we go from there, okay?
This sense of collaboration and the feelings of connection it brings excites us.
Hey, just in time. I'm going to move it slightly, okay?
It's yours, take it.
We have two planes right now on the same trajectory.
As we put people first, technology fades into the background and feels like anything but.
Asia.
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어떤 사람은 현장에서 있게 되고, 어떤 사람은 아바타로, 어떤 사람은 holoportation을 이용을 해서 홀로그램으로 이렇게 같이 나와서, 물론 이제 서로 다른 공간에 있긴 합니다만 같이 있는 것처럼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행동이라든지 제스처를 통해 가지고 이 holographic을 이용을 해가지고 회의를 하는 것을 아마 보셨습니다.
이렇듯이 단순하게 2차원적인 영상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3차원적인 이런 holographic을 이용해서 본다라면 그 다음에 현재 그 공간에 있는 테이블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물들, 벽 이런 것들을 인지를 하면서 작업을 한다라면 정말 마치 한 공간에서 작업을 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어떤 이런 holographic을 올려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공간도 좀 자유롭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앞쪽에서 뭐 어떤 특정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떤 사람은 그 해당되는 사물의 뒤쪽에 가서 또 다른 측면에서 의견을 제시한다든지, 그래서 같은 공간에서 같은 경험을 하면서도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장치적인 측면에서도 홀로렌즈뿐만이 아니라 이런 VR 장비, 태블릿 장비를 이용을 해서도 동일한 회의에 참석할 수 있다는 것이 이런 마이크로소프트 메시의 중요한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격 지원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들도 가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공간 기반의 홀로그램들을 이용을 한다라면 운전자에게 그 공간에 대한 정보, 단순하게 위치 기반의 어떤 정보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건물 내 1층에 있는 어느 공간에 어떤 새로 들어온 커피숍에 대한 정보라든지 아니면 3차원적인 이런 내비게이션 정보, 다양한 기존에 우리가 위치 기반으로 했던 정보들을 공간 기반의 어떤 정보로 제공함으로써 점점 더 많은 정보들을 사람들한테 제공할 수가 있게 되고요. 물체 기반의 홀로그램을 이용을 한다라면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이 작업 업무에 대한 교육, 훈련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고요. 작업의 오류를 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효율성을 늘릴 수가 있다는 부분들이 이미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한 예로 록히드 마틴 같은 경우에는 이 나사랑 이 우주선을 조립하는 측면에서도 이런 물체 기반의 홀로그램, 그 다음에 업무 순서도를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띄워줘서 기존에 8시간 걸리던 작업들을 약 한 10분의 1로 줄여서 80여 분 만에 진행을 했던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콘텐츠를 공유하거나 아니면 환경을 보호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실제 어떤 프로토타입에 해당되는 물건들을 만들고 디자인하고 폐기하고 이런 것들보다도 그 다음에 또 그런 물건들을 이 현장에 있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서 보내고 이런 역할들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고 holographic을 이용을 한다라면 좀 더 콘텐츠를 공유하는 데도 편리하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어떤 프로토타입 물건들을 만들거나 변경에 따른 여러 지속적인 그런 작업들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들도 부가적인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오늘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 메타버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에 대한 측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단순하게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세상, 현실을 무시한 가상 공간만 행복한 어떤 부분들, 가상으로만 이루어진 부분들이 결코 이 메타버스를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것 같고요. 현실 세계와 디지털 세계를 결합해서 같이 그것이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가상 공간에서 많은 부분들에 대한 문제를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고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그런 결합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장점이 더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장치와의 상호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미 사람이 어떠한 holographic을 바라보고 있는지, 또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음성명령, 그 다음에 공간을 인지하거나 아니면 소리로 피드백을 주고 원격에 있는 사람들과 이런 협업을 하는 측면에 있어서의 어떤 같은 좌표계를 공유를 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은 이미 이런 장치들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치와의 상호작용이 하는 기기들도 이미 현실에 있고요. 그 다음에 다량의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클라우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형태의 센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런 가상 공간, 즉 메타버스가 가져가고 있는 장점들을 충분히 활용을 한다라면 보시는 것처럼 가상 공간을 이렇게 매핑시켜 가지고 이 holographic을 띄운다든지 하는 그런 기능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손동작을 추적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홍채를 인식을 해가지고선 복잡한 로그인 과정 없이 안전하게 이런 서비스에 로그인을 할 수 있다든지 하는 부분들도 가능합니다. 뭐 이런 원격 전문가에 대한 지원, 그 다음에 학습, 회의, 그 다음에 원격의 그 시설물에 대한 관리와 모니터링, 그 다음에 협업이라든지 쌍방향 통신에 대한 부분들을 일단 먼저 이 상호 혼합 측면에서는 많이 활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하자면은요, 이러한 그 메타버스와 관련된 기술들이 가상 공간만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현실을 위한 기술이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선 현실과 가상 공간이 연결이 돼야 되고, 처음에 너무 시각적으로 이렇게 수려한 부분들보다도 데이터가 잘 연결될 수 있는지 우리가 분석하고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양질의 데이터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러한 시스템을 만드는 근본적인 이유는 이러한 보다 나은 현실을 위한 기술이면과 동시에 과거에 발생된 문제를 완벽하게 우리가 추적해서 원인을 알 수가 있어야 되고요. 앞으로 벌어질 미래에 대한 부분들을 예측할 수 있는, 즉 의사결정권자에게 이러한 올바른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좀 더 비즈니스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 단순하게 대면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들보다 어떻게 보면 어떻게 연결됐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 앞에 실제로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것보다도 이런 가상 공간에서 말씀을 드린 부분들도 이러한 연결성에 대한 부분들이 가능했기 때문에 충분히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저는 발표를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복 상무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메타버스에 관한 개념에서부터 응용 분야 이런 것까지도 설명을 주셨습니다. 제가 인상 깊게 들은 말씀은 우리가 보통 메타버스 그러면 가상 공간을 중심으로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실물 세계하고 가상 공간의 상호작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메타버스나 가상 공간을 이야기할 때 대체로 저희가 이제 오락이라든가 뭐 간단한 일상생활에서의 활용 이런 것들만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가상경제 이것이 성장하려고 하면 생산성과 연결이 반드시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러한 그 분야에 국내에 활용 사례라든가 적용 예가 있으면 좀 말씀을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국내에서도 적용된 사례가 있고요. 디지털 트윈을 이용을 해서 이런 풍력 발전기의 효율성이라든지 원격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할 수 있는 두산중공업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에서는 이런 해상 풍력 발전기 관련해 가지고 디지털 트윈을 기반으로서 이런 원격 풍력 발전기에 대한 부분들을 모니터링 할 수 있고, 실제 발생되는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과 예측된 어떤 에너지 간의 어떤 차이점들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하는 그런 적용된 사례가 국내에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해외에는 빌딩에 대한 어떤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이런 기능들을 적용한 사례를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건복 상무님, 말씀 주신 걸 들어보니까 약간 초보적인 단계이긴 하지만 그 생산성을 높이는데도 그 디지털 트윈 같은 그 가상 기술이 나름 이제 적용이 시작되고 있는 것 같군요. 예. 그리고 아까 발표 내용 중에 메타버스 관련된 기술 요소가 여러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뭐 단말기를 비롯해서 VR, AR 같은 것들. 근데 대체로 보면 이제 메타버스를 구현하기 위한 기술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는데요.
기술 변화의 방향이라든가 아니면 뭐 현재 기술 수준에 대한 진단, 뭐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관련된 기술들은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초고속 통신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장비 말씀하신 것처럼 컴퓨팅, 개인 컴퓨팅 자원에서도 보면 다양한 VR 장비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뭐 이런 통신, 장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서비스가 제일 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외에도 현실 공간에서 sensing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센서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빼먹을 수 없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또 보안이라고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치에서부터 그 다음에 데이터를 전송, 또 가상 공간에서의 어떤 그런 안전한 데이터 처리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그러면서도 이제 초고속이라든지 아니면 아주 광대역에서도 정말 원활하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환경들이 필요하고요. 근데 근본적인 기술들은 아마 대부분 다 이미 최근 2, 3년 동안 또는 어떻게 보면 그 전부터 많이 준비가 돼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러한 머신러닝이라든지 AI 기능들을 이용을 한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디지털 트윈 같은 경우에도 이미 컨소시엄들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구성 요소들은 어떤 기술 수준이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디지털 가상경제의 확장을 주제로 진행되고 있는 이번 세션의 첫 번째 순서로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의 이건복 상무님을 모시고 발표와 간단한 토론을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 이건복 상무님 발표 토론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